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자료들, 이걸 보니까요. 뭐랄까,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종합 건강검진 결과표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건강검진 결과표요?
네. 겉보기엔 세계 최고 수준의 접근성을 자랑하는데 정작 안에서는 소아과 오픈런이다, 응급실 뺑뺑이다 이런 비명이 계속 터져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최근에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새벽부터 줄을 서는 경험을 했는데 아, 이게 정말 선진국 의료가 맞나 싶더군요. 자료를 보니까 한때 기적으로 불렸던 우리 건강보험이요. 사실은 신기루가 될 수 있다. 이런 섬뜩한 경고가 담겨 있었어요.
네, 그 표현이 정확합니다. 신기루. 이번 시간에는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왜 이 시스템이 한계에 봉착했는지 그 구조적인 문제를 좀 깊숙이 진단해 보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단순히 의사가 부족하다, 아니다 이런 해묵은 논쟁을 넘어서요. 우리랑 비슷한 고민을 먼저 겪었던 다른 나라들은 어떤 해법을 찾았는지 그 성공과 실패 사례를 아주 구체적으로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아, 좋네요.
네, 시스템의 근본적인 수술 방안까지 함께 탐색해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그 건강검진 결과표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빨간불은 역시 재정 문제더군요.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불과 4년 뒤인 2028년이면 건강보험 적립금이 완전히 바닥을 드러낼 거라고 합니다. 이건 그냥 예산이 좀 부족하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전혀 아니죠. 이건 뭐 예고된 구조적 복합 위기라고 봐야 합니다. 자료는 크게 두 가지 거대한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서 시스템을 붕괴 직전으로 몰고 있다고 지적하는데요.
두 가지 톱니바퀴요. 네. 첫 번째는 피할 수 없는 인구 구조의 충격입니다. 아시다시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의료비를 써야 할 곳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그렇죠. 어르신들이 많아지니까요.
네. 정작 보험료를 내는 생산 가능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죠. 한국개발연구원 KDI 분석을 보면 정말 좀 아찔한데요.
네.
2042년에는요. 한 해 지출이 수입보다 무려 100조 원 이상 많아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100조 원이요? 와, 그건 국가 1년 예산의 거의 6분의 1인데 상상조차 안 되는 숫자네요.
그렇죠.
근데 인구 문제는 워낙 거대 담론이라 그렇다 쳐도 시스템 내부에 더 큰 문제가 있는 것 아닙니까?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톱니바퀴, 제도의 설계 결함입니다.
설계 결함이요?
네, 바로 행위별 수가제의 딜레마죠. 아주 쉽게 말해서요. 의사가 진료나 검사, 시술 같은 의료 행위를 많이 할수록 병원 수입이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아, 행위를 많이 할수록.
문제는 정부가 1977년에 건강보험을 처음 도입할 때 낮은 보험료로 전 국민을 가입시키려고 진료비, 즉 수가를 원가보다 훨씬 낮게 책정했다는 겁니다.
원가보다 낮게요?
네.
자료에 따르면 현재도 원가 보전율이 한 75% 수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요. 병원이 환자를 볼 때마다 25%씩 손해를 본다는 말이잖아요.
네, 산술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보기엔 대형 병원들은 계속 건물을 올리고 어마어마한 돈을 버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료에서는 그 손해를 어떻게 메우고 있다고 설명하나요? 혹시 그 건강보험 적용 안 되는 비급여 항목 때문인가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이 시스템 왜곡의 핵심이죠.
아,
병원은 필수 의료에서 발생하는 손실을 메우기 위해서 두 가지 전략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MRI나 로봇 수술처럼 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진료를 늘리는 거고요.
네네.
둘째는 손해를 보더라도 최대한 많은 환자를 봐서 손실을 줄이는 이른바 박리다매 전략입니다.
박리다매요?
이게 바로 우리가 병원에 갈 때마다 경험하는 숨막히는 3분 진료의 근본적인 원인인 거죠.
아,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네요.
의사가 불친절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병원이 유지되는 구조인 겁니다.
결국 그 행위별 수가제라는 잘못 꿰어진 첫 단추가 의사들은 과잉 검사를 유도하게 만들고 환자들은 3분 만에 진료실에서 쫓겨나는 경험을 하게 만들고 결국 소아과 오픈런이나 응급실 뺑뺑이 같은 필수 의료 붕괴 현상과도 직결되는 거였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힘들고 의료사고 위험은 큰데 돈은 안 되는 소아청소년과나 산부인과, 흉부외과 같은 필수 의료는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게 되는 거죠. 반면에 비급여 진료가 많아서 수입이 좋은 피부과나 성형외과로만 인력이 몰리는 공급 체계의 왜곡이 필연적으로 발생합니다.
그 구조적 모순이 한계에 다다라서 폭발한 게 바로 2024년 대한민국을 뒤흔든 의대 정원 증원 논란이군요.
네, 맞습니다.
정부는 의사가 부족하니까 2,000명을 늘려야 한다고 하고 의료계는 그게 해결책이 아니라고 아주 강하게 맞서고 있죠.
네, 양측의 진단이 완전히 다릅니다. 자료에 근거해서 객관적으로 양측의 논리를 한번 살펴보죠.
네.
먼저 정부의 논리는 단순하고 명쾌합니다. OECD 통계상 한국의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평균에 미치지 못하고 특히 지방의 필수 의료 공백은 심각하니까 일단 전체 의사 수를 대폭 늘려야 한다는 겁니다.
일단 수를 늘리자.
네, 전체 파이를 키우면 부족한 분야로도 흘러들어가는 이른바 낙수 효과가 있을 거라는 기대죠.
듣고 보면 아주 합리적인 주장 같은데요. 의사가 많아지면 경쟁이 생기고 그러면 지방이나 기피과로도 가지 않겠냐는 거잖아요.
그렇죠.
의료계는 왜 이걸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고까지 표현하면서 반대하는 건가요?
의료계의 반론은 이렇습니다. 진짜 문제는 의사의 총량이 아니라 잘못된 분배라는 겁니다.
아, 분배의 문제다.
네. 지금도 매년 3,000명의 신규 의사가 배출되지만 낮은 수가와 높은 법적 부담 때문에 아무도 필수 의료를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이런 상황에서 2,000명을 더 늘려봤자 그 인력 역시 필수 의료가 아닌 피부, 미용, 성형 같은 인기과로만 몰릴 거라는 주장입니다.
아, 그쪽으로만 더 몰릴 것이다.
결국 지금보다 훨씬 치열한 경쟁 속에서 불필요한 과잉 진료만 늘어나고 전체 국민 의료비만 폭증시키는 재앙이 일 거다, 이렇게 경고하는 거죠.
결국 의사 증원 논쟁의 핵심은 사람이 부족하다는 진단과 제도가 사람을 떠나게 만든다는 진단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럴 땐 우리와 비슷한 고민을 먼저 했던 다른 나라들의 경험을 보면 어느 쪽 주장이 더 설득력 있는지 힌트를 좀 얻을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에 소개된 해외 사례들이 무척 중요합니다. 이 자료는 명확한 반면교사와 우리가 참고할 만한 성공 모델을 함께 제시하고 있거든요.
오, 반면교사와 성공 모델?
먼저 절대 따라가서는 안 될 경고등이 켜진 나라들부터 보죠. 바로 미국과 영국입니다.
미국과 영국이라면 의료 시스템의 양극단에 있는 나라들 아닌가요?
그렇죠. 그래서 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미국은 GDP의 17%라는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의료비에 쏟아붓지만 국민의 평균 수명이나 영아 사망률 같은 건강 지표는 OECD 평균 이하입니다.
돈은 많이 쓰는데 결과는 안 좋은.
전형적인 고비용 저효율의 늪에 빠진 거죠. 반대로 영국은 국가가 세금으로 모든 의료를 책임지는 NHS 시스템이지만 만성적인 대기 시간 문제가 고질병입니다.
대기 시간 문제요?
자료를 보니까요, 2024년 말 기준으로 진료 대기 환자가 무려 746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746만 명이요? 잠깐만요. 그건 서울 인구에 육박하는 숫자 아닌가요? 그 많은 사람들이 아픈데 치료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무릎 수술 한 번 받으려면 1년 이상 기다리는 게 뭐 당연시 될 정도니까요.
와, 정말 끔찍하네요.
결국 돈이 너무 많이 들어도 문제, 국가가 다 책임져도 문제가 생긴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참고할 만한 성공 사례는 어디일까요? 자료는 독일, 스위스, 일본을 주목합니다.
흥미롭네요. 그 나라들은 어떻게 이 딜레마를 풀었을까요?
먼저 독일입니다. 우리처럼 사회보험 방식인데요. 변동 점수제라는 아주 영리한 제도를 운영합니다.
변동 점수제요?
네, 지역별로 의사들에게 지급할 연간 의료비 총액을 미리 정해놓습니다. 그리고 의사들이 진료 행위를 할 때마다 점수를 청구하는데 만약에 의사들이 과잉 진료를 해서 청구된 총점수가 예산을 초과하면 1점당 지급되는 단가가 자동으로 떨어지는 구조입니다.
잠깐만요. 그럼 독일에서는 동네 동료 의사가 환자를 너무 많이 보면 제 수입이 깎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와, 의사들끼리 서로 감시하게 만드는 일종의 경제 공동체로 묶어버리는 거군요. 이건 정말 발상의 전환인데요.
정확합니다. 내 동료가 과잉 진료를 하면 내 수입도 줄어드니까 의사들끼리 서로 견제하고 감시하는 집단적 자율통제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겁니다.
정부가 일일이 간섭하지 않아도 의료비가 알아서 관리되는 거네요.
네, 적정 수준에서 관리되는 거죠.
와, 정말 기발하네요. 강압이 아니라 시스템 설계로 문제를 풀다니. 스위스는 어떤가요?
스위스는 인센티브를 아주 잘 활용합니다.
스위스는 우리처럼 아무 병원이나 마음대로 갈 수 있지만 만약 환자가 특정 주치의를 정하고 그 주치의를 통해서만 상급병원 진료를 받는 보험 상품에 가입하면요.
네.
매달 내는 보험료를 10%에서 20%까지 대폭 할인해 줍니다.
아, 할인을 해준다.
네, 자발적 주치의 제도를 통해서 불필요한 의료 쇼핑을 막고 1차 의료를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스위스는 주치의를 만드세요라고 법으로 강요하는 대신에 주치의를 만들면 돈을 아껴드립니다라고 유혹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규제가 아니라 설계를 통해 사람들의 행동을 바꾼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마지막으로 우리와 환경이 가장 비슷한 일본의 사례입니다. 일본은 수가 제도를 아주 정교하게 활용해서 병원들의 역할을 명확하게 나눕니다.
역할을 나눈다.
예를 들어서 대학병원 같은 대형 병원이 감기 같은 아주 가벼운 질환의 환자를 진료하면 수가를 동네 의료원의 절반 이하로 대폭 깎아버립니다.
아, 그럼 대형 병원 입장에서는 경증 환자를 보는 게 오히려 손해가 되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연스럽게 대형 병원은 경증 환자를 기피하게 되고 중증 희귀질환 환자 치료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환자들도 그럼 자연스럽게 동네 의원으로 가겠네요.
그렇죠. 환자들도 가벼운 병으로 대형 병원에 가면 진료비도 비싸고 오래 기다려야 하니까 자연스럽게 동네 의원을 먼저 찾게 되죠. 시스템 자체가 환자와 병원이 각자의 역할에 맞게 움직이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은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리거나 돈을 더 쏟아붓는 방식이 아니라 이 지불 제도라는 보이지 않는 손을 정교하게 설계해서 의료 시스템 전체의 행동을 바꾸고 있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돈을 지불하느냐가 의료의 질과 효율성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들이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의 진단도 끝났고 해외의 성공적인 수술 사례들도 살펴봤습니다. 이 도구들을 조합해서 한국에 맞는 처방전을 만들 수 있겠네요.
네, 자료는 이 해외 사례들을 바탕으로 세 가지 핵심 개혁 전략을 제안합니다.
네.
첫 번째는 역시 지불제도 혁신입니다. 이제는 진료의 양이 아니라 가치에 보상하는 시스템으로 가야 한다는 겁니다.
양이 아니라 가치.
네, 무조건 예산을 삭감하는 총액 계약제는 의료계의 거센 반발을 부를 수 있으니 독일식 변동 점수제를 도입해서 과잉 진료의 유인을 줄이는 게 현실적입니다. 단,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뭔가요?
소아과, 분만, 외상센터 같은 필수 의료 분야는 이 예산 총량 제한에서 아예 제외시켜주는 유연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억제해야 할 비급여 과잉 진료는 억제하되 우리가 반드시 살려야 할 필수 의료 분야에는 돈을 아끼지 말자는 아주 스마트하고 표적화된 접근이군요.
정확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의료 전달 체계 재편입니다. 각 병원이 제 역할을 찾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제 역할을 찾도록 한다.
네.
스위스처럼 동네 병원을 주치의로 등록하면 환자에게 본인 부담금 할인 같은 확실한 인센티브를 주고 일본처럼 상급 종합병원은 중증 환자를 진료해야만 높은 수가를 받을 수 있도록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감기 환자로 대학병원 응급실이 미어터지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끝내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무엇인가요?
거버넌스 개혁, 즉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프랑스 사례가 좋은 참고가 되는데요.
프랑스요.
네, 프랑스는 매년 국회가 사회적 논의를 거쳐서 다음해 건강보험 지출 증가율 목표를 법으로 정합니다.
아, 법으로요?
네, 이렇게 되면 특정 이익단체의 입김이나 정치적 상황에 따라 재정이 마구 흔들리는 게 아니라 사회적 합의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가 있습니다. 재정 운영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는 거죠.
그건 정말 필요한 제도 같네요. 매년 수가 협상 때마다 정부와 의료계가 극한 대립을 벌이는 그런 소모적인 갈등을 줄일 수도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신뢰와 예측 가능성이 개혁의 전제 조건이니까요.
와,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니 이 한국 의료의 위기는 단순히 의사 수를 2,000명 늘리거나 건강보험료를 몇 퍼센트 올리는 식의 땜질 처방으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다는 게 명확해지네요.
네.
의료 행위의 양에 따라 돈을 주던 낡은 관행을 버리고 진정한 가치와 결과에 보상하는 시스템으로의 대전환, 그야말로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보내주신 자료의 마지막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지금의 이 위기는 모두에게 고통스러운 과정이지만 역설적으로 지난 수십 년간 곪아 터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일 수 있다고요.
마지막 골든타임.
네. 이 기회를 놓치고 또다시 갈등과 봉합으로 끝낸다면 어쩌면 우리는 세계가 부러워했던 의료제도의 몰락을 지켜보는 마지막 세대가 될지도 모른다고 경고합니다. 국민, 의료계, 정부가 각자의 몫을 책임지는 사회적 대타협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사회적 대타협이라 말이 쉽지 정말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대화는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이 앞으로 기대하는 의료 서비스는 어떤 모습인가요? 3분 진료가 아니라 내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는 의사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아이가 아플 때 동네에 문연 소아과가 당연히 있기를 바라시나요? 그렇다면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환자로서 또 시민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